한 입 해봐. 어머 어머. 한 입 해봐. 욕심 욕심. 조금만. 그만. 너무 많이 먹었어. 끝. 끝. 어머. 어머. 끝. 끝났다고. 한 입 더 줘? 어머 어머 어머. <laughs> 이게 미쳤나? <laughs> 이게 미쳤나? 한 입 더? 어. 어! 너무 많이 먹었어.
끝이라 해, 끝.
엄마 뒤에서 뭐해? <laughs> 양갱아, 정신 좀 차려봐. 여기 있다, 여기. 뒤로, 뒤로, 뒤로. 기다려. 먹어. 양갱이 리트리버가 아니잖아. 양갱이 작잖아. 그러니까 작게 먹어야지. 양갱이 이 점 오 킬로그램밖에 안 돼서 이제 그만 먹어야 돼. 더 먹고 싶어? 먹고 싶은 강아지 손. 아, 먹고 싶어? 그럼 먹고 싶은 강아지 충성. 충성. <laughs> 이제 진짜 끝. 이제 그만 먹어.